요금제들을 이용하면 이런 월요금 만 천 원이 또 안 나오는 경우들도 많습니다. 이걸 또 악용하는 판매장들도 많으니까 그거를 진짜 주의해야 됩니다.
그러면 아까 에스 이십사랑 플립 파이브 십오만 원인 건가?
저게 십오만 원이 되려면 지금 내가 확인해 보니까 무제한 요금제, 우리 고가 요금제 육 개월 쓰게 되면 보통 공시지원금이 지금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. 그 상태에서 제휴카드 있지 않습니까? 그거 달에 한 사십만 원 정도 쓰면 또 한 오십만 원 정도 기획값에서 할인 받아요. 그 절충안으로 저 가격이 나온 거라 보시면 돼요. 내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갤럭시 에스 이십오나 플립 식스를 구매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고 딱히 가격적 메리트는 없어 보입니다. 에스 이십오도 저 가격에 살 수 있을 거예요. 똑같은 조건이면.
에스 이십오 사는 게 낫네요.
아, 당연하죠. 안에 들어가는 칩셋이 다른데.
팀장님, 인터넷 티비 상담만 받아도 충전기 주는 거 진짜 줘요?
에? 어, 충전기 진짜 줄 겁니다. 주는데 편하게 주진 못하죠. 어, 인터넷 티비 상담이요. 한 오 분만 <laughs> 앉아있다가 그냥 나가면 당연히 기분 안 좋겠죠.
준다는 거야, 안 주는 거예요?
아, 주긴 주겠죠.
그냥 눈치가 보인다.
편하게 받기 좀 그렇다.
팀장님, 저기 버즈 해주는 건 뭐예요?
에? 저거는 이제 케이티의 초이스 요금제 중에서 오티티를 무료로 쓸 수 있는 요금제들, 할인해주는 요금제들 말고 요즘에 이제 오티티를 안 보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상품으로 대체해서 제공받을 수 있는 그런 요금제 혜택이라 보면 돼요. 그래서 삼성 초이스 요금제 가입을 하게 됐을 때 해당 요금제를 삼 년간 이용을 한다면 저기 이제 버즈 쓰리 프로를 원래 줍니다. 지금은 공짜로 주죠.
공짜로요?
뭐 요금제 값이긴 한데 쓰는 사람은 그냥 받아가는 게 낫죠. 뭐 그거 말고도 엄청 막 상품들이 많아요. 뭐 에어팟도